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엎어치는 스윙이다 보니까 페이드 궤도가 되게 많이 나와요.
네.
필드에서도 그렇고.
음. 근데 저, 근데 저도 근데 원래 전 페이드 치긴 해요.
아,
지금 느낌으로 똑같이 치는데, 그러니까 전 이런 스윙을 하거든요. 비슷하게 똑같이 거의 똑같아요. 다운 스윙도 똑같고, 비교해 보면 다른 거가 한 두 개 저랑 하면 한번 쳐볼게요.
네네. 음.
그럼 보면 백스윙 괜찮거든요. 저랑 거의 똑같아요. 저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려요.
네.
여기까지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 아, 성함이 어떻게 되더라?
아, 정 못 쳐요.
어, 우철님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똑같아요.
네.
여기서 어떻게 하시냐면 약간 크로스오버 되는 느낌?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하니까 끌고 올 때 이렇게 또 잘 끌고 오면 되는데 이렇게 크로스오버가 되니까 어쨌든 이렇게 out-in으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아, 아,
이렇게 저는 여기서 이쪽으로 쳐져요.
아, 네.
이 받친 느낌.
아, 아, 네네.
이게 받친 느낌이 안 들고 보면 이렇게 크로스오버가 되는 거예요.
음,
백스윙 top에서 이 느낌이 안 들고 아마 이렇게 이런 느낌, 약간 세워지는 느낌. 그러니까 이쪽에서 봤을 때는 헤드가 약간 일로 가는 느낌이에요.
음,
그거 하나. 여기까지 진짜 좋아요. 여기까지 좋고 여기까지도 좋아요. 여기서 이거랑 이거랑 두 개가 차이가 나는 거죠.
음,
그거 하나랑 다운스윙 할 때, 이건 보내주신 영상에서도 나왔던 건데, 다운스윙 하실 때 그 벽이라고 하죠. 프로들이 말하는 그 벽이 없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가 있냐면 그 뭐지?
네.
몸통 스윙을 많이 했다 했잖아요.
네네네.
그걸 영상으로 배우신 분들이 딱 똑같이 나오는 건데 너무 쓰는 거예요.
음,
너무 이렇게 돌아가서 치니까 out-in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이게 그러니까 똑같아요. 똑같이 지금 궤도로 똑같이, 궤도는 저랑 똑같거든요. 다운, 다운스윙 궤도라고 해야죠.
네네. 네네.
저랑 똑같아요. 저도 이런 느낌으로 쳐요.
네.
근데 이거를 몸을 못 버텨주고 돌면 이렇게 out-in으로 깎여지는 거고, 버티면은 똑같은 궤도로 해도 인아웃이 되는 거고.
아,
지금 제가 치시는 걸 어떻게 치냐면 백스윙은 제 걸로 할게요. 지금
네.
이렇게 해서 몸이 너무 많이 도니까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맞으면 잘 맞을 때는 타이밍을 잘 맞춰서 맞아도 탄도가 낮고, 뭐 똑같이 해볼게요 또.
네네네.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피니쉬도 잘 안 나오고 몸이 이렇게 많이 돌아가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헤드 스피드가 버텨줘야 이렇게 휙, 휙 이렇게 나올 건데 못 버텨주고 같이 도는 거죠.
같이 놀아요.
같이 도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빨라질 수가 없어요. 아무리 내가 세게 치려고 해도 보세요. 세게 쳐볼게요. 세게 친 거거든요.
네네.
이거 몸이랑 같이 돈 거예요.
네네.
잘 나왔네?
이런 경우가 이제 타이밍이 되게 잘 맞는 거예요.
잘 맞은 거죠. 잘 맞은 건데 이런 거는 뭐라 그러지? 진짜 세게 친 거예요. 진짜 세게. 온 힘을 다해서 칠십일 정도밖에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타이밍이 좀 어긋나면 오른쪽으로도 막 가고 왼쪽으로도 가고 뭔가 중구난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몸을 버텨주는 느낌을 약간 그래서 이거 버텨준 거. 궤도가 달라져요. 그냥 아예. 이거 버텨주면 인아웃으로 빠지는 거고, 안 버텨주면 아웃인으로 빠지는 거고. 힘은 이건 진짜 거의 안 주고 이렇게 이런 느낌 친 거거든요. 한 육십 퍼센트?
그 버틴다라는 게 예를 들면은 뭐 백스윙 갔다가 그다음에 왔을 때 그냥 여기서 그냥 딱 그냥 딱 그 무릎을 그냥 딱 피고 그냥 멈추는 느낌이에요.
아니에요. 우선, 음, 그러니까 우선 몸통 스윙을 많이 연습하신 분들은 스윙을 어떻게 하냐면 정말 몸을 엄청 쓰세요.
그거를 모르겠어요. 그 느낌. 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네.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백스윙 한 후에 아예 하체를 안 쓰는 느낌으로 팔만 이렇게 휘두르셔야 돼요. 음, 정말 이런 느낌으로.
아,
자, 백스윙 하고 이걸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아,
이런 것도 많이 나오죠. 뭐 허석 프로님 그런 거 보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분들을 위한 이건 다 레슨.
말 그대로 저도 이제 제일 많이 봤던 게 이제 저도 이제 몸이 같이 도는 거는 어느 정도 알아서 등을 지고 이제 스윙을 하라는 내용이 되게 많이 이제 나오잖아요.
그죠? 그쵸?
근데 이제 등을 지고 해도 잘 안 돼, <laughs> 잘 모르겠으니까.
네네네. 어, 그럼 또 그렇게 하는 거예요. 느낌이 그러면 등을 지라고 하면 영상으로 보면 어떻게 스윙을 하냐면 정말 등지고 이렇게만 해요. 그러면 그 느낌이 안 나요. 이걸 세게 칠 수 있는 느낌이 안 나요. 그러니까 느낌상 돌리려는 느낌은 하지 말고 되게 자연스럽게 놔두되 팔만 세게 휘두르는 느낌. 그러면은 얘가 보세요. 저는 이걸 돌리는 느낌을 아예 안 할게요.
아,
근데 돌아가죠, 잘.
아,
돌아가는 느낌이죠.
네네네.
보이세요?
그러니까 어깨를, 어깨만 쓴다는 내용, 느낌인가요? 얘를 하체는 잡아두고 어깨만? 아니면은,
어, 그렇게 하셔도 돼요. 저도 맨 처음에 할 때는 어깨만 쓰는 느낌으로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수직 낙하만 하는 느낌이긴 해요.
아,
그러니까 느낌이 사람마다 다 다른 거니까 그거는 말하기 따름인 거고, 어깨만 돌린다는 느낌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맨 처음에 빨리 돌리는 어깨만 돌리는 느낌으로 하긴 했거든요.
네네.
지금 이게 하체를 하나도 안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얘만, 어깨만 이렇게, 이렇게 쓰는 느낌, 지금.
음,
근데 얘가 다 움직이죠?
네네.
이건 원래, 원래 지금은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막 이렇게 막 쓰고 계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면은, 이거는 그냥 드릴일 뿐이고, 이거를 뭐 영 점 일 초 안에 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결국에는 느낌은 이렇게 드릴을 해놓고, 느낌은 정말 진짜 상태만 빨리 돌리는 느낌? 뭐 그런 느낌이에요.
음, 아니면 뭐 다리를 좀, 오른쪽 다리를 좀 붙잡아두고, 그것도 아니에요.
아니요, 저 그런 것도 안 해요. 네, 그냥 내 아예 팔로만, 팔로만, 어깨로만, 상체로만 세게 이것만 느는 느낌?
아예 그냥 아예 팔로만. 음, 그러면은 아까 말씀 주신 내용, 뭐, 백스윙 궤도, 이,
우선은 백스윙은 놔두고 제 하체 먼저.
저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네, 백스윙 top에서. 여기까지 괜찮거든요.
네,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네. 이 돌리는 느낌이 없으세요? 근데 진짜? 임팩트 때?
크게, 네.
어, 그래요?
제가 뭐 이거를 인, 인식해서 이렇게 막 제가,
음, 제 느낌에 또 보이는 게 이게 여기서 돌리는 느낌이 들어요.
네네. 네. 어디세요?
여기서, 임팩트 지점에서.
아, 그래요?
음. 이거 어떻게, 잠깐만, 잠깐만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느낌? 이거를 릴리즈를 이렇게. 그 느낌이 안 들려면 그냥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으로 쳐야 되거든요.
네.
손목의 힘을 빼고 이런 느낌으로 약간 깎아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네. 아,
이렇게 해서 그냥 그대로 손목에 힘을 빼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도 얘가 여기서 이렇게 릴리즈가 자동으로 돼요.
네네. 아, 근데 지금 제가 손목을 쓰,
근데, 근데 여기서 이렇게 돌리는 느낌, 이렇게 돌리는 느낌이 나요.
아,
음. 그러니까 제가 뭐 영상에 보면 보셨겠지만 슬라이스 치라고 하거든요.
네네네. 아, 맞아요.
음, 그게, 그게 그냥 이렇게 해서 약간 열어서 이렇게 치는 느낌, 그냥 내가 힘을 주기가 편한 게 전 이게 편하더라고요.
슬라이스 치듯이 그냥,
이렇게 치는 게.
네네.
그러니까 방향성을 생각하면 당연히 뭔가 이렇게 돌리려고 똑바로 맞추려고 해요.
네네.
뭔가 제 원래 제 입장에선 예전에 했을 때는 당연히 이렇게 똑바로 페이스를 맞춰야 똑바로 갈 것 같으니까 무의식 중에 이걸 이렇게 썼었거든요.
네네.
근데 그거를 좀 배제하고 정말 내가 세게 칠 수 있는 느낌은 이 느낌이라서 음, 정말 이렇게 해서 백스윙하고 이렇게 이런 볼 나오게 일부러 연습을, 네.
음, 아예, 아예 우측으로 아예 그냥 간다라고 생각하고,
네. 그럼 여기에서 조금만 뭔가 조금만 이렇게 타이밍만 맞춰주면 똑바로 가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우선은 지금 제가 원하는 거, 왜냐면 여기서 똑바로 맞추면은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내가 쓰게 돼요.
네네네.
근데 이게 뭔가 거리가 안 나와요, 생각보다.
음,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건 슬라이스, 백스윙 여기까지 괜찮거든요.
네.
놔두고 좀 세게 내려치는 느낌? 방향 생각 안 하고.
아예 그냥 슬라이스.
이거 블루예요?
네.
육 에스.
그래서 백스윙도 지금은 이 여기서가 좀 힘이 빠지니까 한 여기까지만 하는 느낌으로.
네. 음.
음, 그래서 보세요. 느낌이 지금도 이게 힘이 들어간 게 들어간 거예요. 느낌상 정말 이런 느낌. 이 손목은 이런 느낌이에요. 그립을 잡되 손목은 이런 느낌.
음. 네네.
그럼 백스윙 이렇게 가죠. 그럼 자, 여기서 힘이 들어가 있으니까 얘가 이제 지 혼자 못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올려주면 나머지는 얘가 가게 놔둬야 돼요.
음.
뭐 이건 가, 이건 움직인 거잖아요. 이거는 이거는 선생님이 이렇게 움직이신 거고, 저, 저 한번 해볼게요.
네네. 네.
여기서 이렇게 하면 저 손목 좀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렇게 올리면 이, 이런 느낌이에요. 손목은 그립, 그립은 꽉 잡아도 그럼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아, 아예, 아예 손목에는 그냥, 아,
음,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건 이 헤드 무게로 움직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꽉 잡고 계시잖아요.
네네.
그럼 이거는 캐스팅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
이렇게 해서 힘을 빼면은 이 헤드는 놔두고 보세요. 원래 하시는 거는 이렇게 들고 오는 거예요. 헤드가 내가 손으로 직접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네네. 네네.
이거랑 손목에 힘을 빼면 얘는 놔두고 나만 이렇게 올 수 있어요. 놔두고 이런 느낌이에요.
음,
어떤 느낌인지 알, 알겠어요?
네네네네.
그럼 이걸로 치는 거예요. 이걸로. 힘, 모든 힘이. 그럼 백스윙 짧게 할게요. 이 정도만.
네네.
이게, 이게 있어야 돼요. 이 헤드 놔두고 오는 그 느낌이 있어야 내가 여기까지도 얘가 와 있다가 갑자기 얘가 휙 올 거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스피드가 내가 직접 이렇게 하는 스피드랑 나 이따가 이렇게 오는 스피드랑 다른 거예요. 두 개가.
음,
그러니까 이게 손목 힘 빠지는 거고 이게 샤프트를 약간 사용하는 거고. 그러니까 before가 뭐냐면 내가 직접 헤드를 이렇게 움직이는 거. 똑같은 힘으로 칠게요. 그럼 이건 뭐 팔십밖에 안 나가잖아요. 똑같은 힘으로 쳐도 아까 이런 느낌. 손목에 힘이 빼면 올라갔다가 뭐 이 정도 느낌. 똑같은 힘으로 친 거냐. 똑같은 힘으로.
음.
그러니까 이게 다른 거예요. 내가 직접 이렇게 움직이느냐, 놔뒀다가 나중에 지가 스스로 탁 오느냐. 그러니까 이거는 짧게부터 연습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말 그대로 순간 이제 힘이 모여서 이제,
그쵸. 헤드에 그러니까 샤프트가 이렇게 휘었, 엄마야. 휘었다가 오는 거겠죠? 그쵸. 그, 맞아요. 엄마야.
네.
음, 그거를 얼마나 버틴 다음에 풀어줄 수 있느냐. 어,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그거는, 자, 그러니까 제 말은 힘없이 차는 말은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온몸의 힘을 뭐라 살살 치는 느낌이잖아요.
약간 원래대로인데 이제 그 손목만 한번 빼서.
네. 어, 나쁘지 않았어요.
약간 여기서 탁.
네.
그러니까 얘가 말 그대로 헤드가 뒤따라오는 느낌이네요.
그쵸, 그죠. 그거예요. 그거예요. 근데 그거를 지금은 타이밍이 조금 안 맞는데 뭔가 감이 오기 시작하면 어, 지금 좀 좋아요.
네.
타이밍 좋았어요.
지금 일단 정타가 안 맞아서 그런 것 같은데,
예, 예, 예. 근데 그게 아니고 이 타이밍은 나쁘지 않았어요. 제가 봤을 때.
음,
그러니까 그런 게 다 결국에 영상을 찍어보면 lagging이고 뭐 그런 거겠죠.
음,
어, 지금 어, 좋았는데. 그러니까 시-, 스타트부터가 달라요.
음.
헤드 움직이는 게 같이 움직이냐, 따로 움직이냐. 어, 좋았어.
아, 약간 맞는 느낌이 다르긴 하네요, 확실히. 이게,
거리도 짧게 했는데 나쁘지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연습을 하고 나중에는 백스윙만 원래 백스윙대로 세게 올리면 오,
음. 이게 말 그대로 그 전에 이제 영상 봤을 때 이제 샤프트를 써지는 느낌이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얘가 펴졌다가 탕 튀어나가는.
네. 근데 이거는 아무나한테는 못 가르쳐 드리고 딱 봐도 그냥 구력이 되고 이게 백스윙 궤도도 괜찮고 하니까 되는 거지.
네네.
또 백스윙 궤도가 안 되면 안 되더라고요, 이게.
음,
백스윙 궤도가 안 되면.
아.